안녕하세요. 남양주 공장 빌딩 전문 햇살 부동산입니다. 어느 날 남양주 별내면 청학리 한가운데서 빛나는 빌딩을 발견한 고객님의 이야기를 상상해보세요. 그곳은 3,000세대 아파트 단지 한복판, 사람들로 북적이는 배후 수요의 중심입니다. 바로 이 빌딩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대지 173.03평, 연면적 588.91평 규모로 51억 원, 평당 2,947만 원에 매매 중인데 2022년 10월 17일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급 컨디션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에 1종 D종 근생 용도로 이미 호실별 임대가 활발히 이루어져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고 있어요. 고객님이 빌딩에 올라서며 놀라실 장면을 그려보니 3에서 6층마다 층별 테라스가 펼쳐지고 7층 옥상 정원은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휴식 공간이 됩니다. 주변 아파트 주민들의 발길이 자연스레 모이는 이곳에서 사옥, 병의원, 학원, 요양원으로 재탄생할 수 있죠. 임차인 명도도 유연하게 협의 가능해 투자부터 직접 운영까지 꿈꾸는 모든 시나리오가 열립니다. 햇살 부동산이 현장 방문부터 상세 상담까지 함께 할게요. 이 빌딩이 고객님의 성공 스토리가 될 그날을 기다립니다. 문의 주세요.